아, 이거 화면이 아직 까맣죠? 아이, 컴퓨터가 구데기라 그래요? 그래서 승격전이라고 나름 열심히 켰으니까, 응? 그냥 봐요. 지금 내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 모르겠다. 이거 보면 내 목소리가 맨날 작다 그러던데 마이크 최대로 키우고 게임 소리 약간 줄이긴 했거든요? 괜찮은지 모르겠네. 좋아. 야스오 상대로는 일단 선템 천가본. 왜냐면 바로 닌탑 올려야 되는데 저게 AP가 너무 많다. 근데 저기 CC가 많은 건 아니니까 헤르메스 가지 말고 닌탑을 간 다음에 마방을 누르는 쪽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인베방어 가야지. 상대방이 인베를 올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승급전이니까 원래는 그냥 top에다가 딱 픽 박아놓고 잠수 타고 있는데, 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역법? 알겠어. 어차피 라인 땡길 거야. 라인 땡길 거기 때문에 역법하는 건 상관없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내가 top에서 역병을 하면 bottom 뚜벅이라 bottom gank 많이 간다고? 그래.
크나큰 고통을 위해
leash는 top이 해주는데 gank은 bottom이 간다고? 아, 너무하네 진짜 우리 앨리스. 아, leash하지 말아버릴까? 아니야, 재훈아 진정하자. 승급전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에코 되게 잘해 보여. 어? 되게 정확해. 2렙 gank 와서 플 빼줄 수 있냐. 잡으라달란 말도 안 했어.
보자고.
플만 빼달래. 와, 딱 정확해. 원하는 바가 있어. 저런 사람들은 성공하게 마련이지. 좋아. 아, 우리 앨리스가 top갱을 와줄 거야. 나 그렇게 믿을 거야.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앨리스가 역법하면 내가 안 맞아도 되는데. 이 정도만 해줍시다. 피도 채워놓고. 아, 좀 늦나 이거? 내가 너무 많이 때렸나 이거?
그렇다면 좋다.
안 늦는다, 안 늦는다.
소환사여.
빨리 가면 안 늦는다. 나 이거 Q 못 피하는데 이거. 아, 늦었다 이거. 와, 씨.
그래야 한다면
나 병신짓 했는데 이거 시작부터? 아, 정복자 너무 사기야. 집중공격에 비해서 야스오가 될 때. 괜찮아요. 네, 어차피 포션 마시면서 버틸 거고. 원래 야스오랑 라인전 초반 3렙 때까지는 그냥 포션 빨면서 존버하면 돼. 뭘 하려고 하지 마. 그냥 CS만 먹어. CS도 안 먹어도 돼. 심지어. 그냥 제 Q에 모든 걸 집중해서 피해. 3렙 때부터 내가 이겨. 딱 그 생각 마인드.
쉴드만 빼, 쉴드만.
퍼스트 블러드.
피업 한번 해주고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좋아. 좋아. 어느새 내가 딜교 이득이야. 야스오 굉장히 들어오기 좋아하는 친구야 보니까. 이러면 내가 진짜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잠깐만, 너 3렙이야 왜? 너 3렙이야. 아씨, leveling이 굉장히 빠르구나 이 친구. 아, CS 안 먹어. CS 안 먹어도 돼. 괜히 CS 먹으려다가 개판 나는 것처럼. 이거 나 3렙 아니라 못 가는데? 좋아, 3렙이야.
나누면 배가 되지.
아, 못 먹, 아, 나 왜 이렇게 못하냐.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여기, 여기. 없어. 조심해. 네, 이제 봐줄게, 내가. 전 되겠는데? 야스오 집 갔네?
고통은 영원할
이러면 나도 약간 집 가고 싶어지는데, 일단 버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스오 굉장히 라인을 열심히 밀어요. 단검 하나 차이.
그래야 한다면
이 정도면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좋아. 포션 하나 먹고. 털 피하고, 좋아. 일단 보호막 한번 빼고. Q 안 맞았고. 아, 이제부터 모데 지는 타이밍 쫙 빼야 돼요. 와, 씨발, 저 새끼가. 아, 야, 이제부터 내가 유리하다. 좋아. 잠깐만, 이게 안 맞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나 방금 나도 등신 산 것 같은데 제가 더 등신이 산 것 같아. 좋아. 저 이렇게 따면 무난하게 이길 수 있지? 좋아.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집 가자. 야스오 텔포니까, 텔포. 야스오 텔포, 야스오 텔포, 야스오 텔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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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승급전 좋아. 뭐야. 나 왜 템트리 어디 갔어, 이거. 템트리 만들어놨었는데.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아, 이거 CS 조금 놓치겠다. 조금 아니야. 좀 많이 놓친다 이거. 아, 이거 야스오가 6렙 먼저 찍을지도 모르겠다.
어떻게 될지 보자.
정글시야, 야스오가 정글시야 잡으러 갔거든요 이거. 근데 엘리스 이쪽 위쪽 정글 다 먹어서 정글시야 필요 없죠? 좋아. 이거 야스오 6렙 되는 타이밍만 조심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제가 나보다 6렙 먼저 찍을 거예요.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야스오 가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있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살육을
스페스님 만족합시다. 저 피로 집 가야 되잖아. 좋아. 설마 집 안 가고 버팅겠어 저 피로? 아니야. 버팅긴다고? 포션 마시면서? 에이, 그럴 리 없지. 그래 그래.
좋다.
난 타워밀었는데 쟤 텔포 없잖아?
소환사여.
좋아 좋아. 개 좋아. 완전 좋아. 대박 좋아. 좋아 좋아. 앨리스가 많은 걸 바라네요.
지 않으면 언젠가 돌아오지.
여기까지만 박아놓고 집 가죠. 아마 지금 야스오 이쯤 오고 있을 거야. 온다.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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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보인다. 좋아. 정확한 타이밍 계산. 500원이죠. 좋은 돈이야. 닌탑이야. 좋아. 닌탑. 야스오 광전사 신발 올렸어. 좋아. 난 닌탑이야. 카운터 신발이야. 좋아. 야스오 방템 갈 생각 전혀 없어 보이죠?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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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CS 안 놓쳐요. 좋아, 좋아. CS 안 놓친다. 이거 경험치도 내가 훨씬 높다. 캐건 살 돈이 없어서 좀 아쉽다.
그래야 한다면
좋아. 이거 하나인데 평타 한대. 이거 W 키고 평타 평타 W P W Q Q Q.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아, 카이사 키지 마. 이게 켜서 키우려 그래.
과장됐어.
아, 좆됐다. 이거 바텀 똥으로 치겠다. 야스오 집 갔어요. 아, 이거 티몬이요? 벌써 승급전 떨어지는 거야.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카이사랑 맞대라면 당연히 지지. 이제 Q 다 맞추는 것도 아니고. 브랜드 스턴이 왜 걸렸냐고? 니가 E를 맞았으니까. 아, 블랙 쉴드구나. W Black Shield 맞아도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여.
아, 방템 가네. 야스오가 이렇게 이동기가 쫙 있을 때는 항상 약간 미니언 뒤에 있어야 됩니다. 와, 이거 맞았어?
고통을 위해
와, 저걸 근데 들어오네.
잡았다. 아, 근데 킬 내 건데.
학살 중입니다.
항상 앞서 나간다.
밀자. 세 명이나 충분히 밀 수 있다. 미친 거 하나 맨날 가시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 엘리스가 킬을 다 처먹었어요. 기분이 나빠요. 그래도 갱 왔으니까 뭐. 이것은 1,500원짜리 핑와 포션 2개.
간 죽음이 다가온다.
좋아. 이거 bottom 가면 트리플이에요. 절대 못 가요 이거. 내가 바라는 거 딱 하나 있어요. bottom하고 top하고 swap 안 했으면 좋겠어요. 갑자기 씨발 bottom 사업인 다음에 swap해갖고 아, 그러지만 않았으면 좋겠어.
어떻게 될지 보자고.
야스오 지금 주포부터 갈라 그러는데 너무 늦었죠. 신발 올리고 주포 가는 사람이 어딨나요? 핑화도 주죠? 나 핑화 있지. 괜찮아. 야스오 궁이 슬슬 돌았을 거예요. 근데 난 궁 안 돌았으니까 조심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졸라 빡세네 저거. 야스오 EQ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비참함은 나누면
이거 궁풀 돌 때까지만 조금만 기다리고. 와, 이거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사랑 하나 망가지는 거 쉽지. 좋아. 니달리 와도 이겨요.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소환사여.
야스오에게 선행은 사치래요. 좋아. 됐어 됐어.
하지 않으면 얻는 것도 없지.
쫙 빼요. 니달리 와요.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아, 솔직히 저 존나 들어가고 싶었는데 니달리 밑에 있어서 참았다 내가. 아, 들어가면 다른 건데. 오, 좋아. 이니시 좋아. 아, 고치 아깝다. 아, 미니언이 저기 딱 있어버리네. 이걸 들어간다고. 그렇지. 좋아, 좋아. 적당한 완급 조절 지렸다. 좋아, 우리 앨리스 잘해. 응. 좋아. 비록 풀 고치가 미니언으로 인해 실패하긴 했지만 솔직히 미니언이 어디 오는지는 상당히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이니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고통을 위해.
나도 이제 bottom 내려와야지. 응, 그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아. <laughs> 감사. 존나 감사, 야쏘님. 어우, 야쏘님 이런 선물을 놔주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전함은 나의
아, 근데 이거 블루 카정 당하겠다.
전장의 지배자.
근데 블루 카정보다 우리 욕 먹는 게 더 중요해. 아, 근데 이거 11렙 궁이 아닌 게 조금 아쉽거든요? 아, 먹자, 그래도. 니달리 죽었잖아, 그래도. 에코 궁 있다, 에코 궁. 좋아, 야쏘 블루 먹었다. 괜찮다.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근데 용 데리고 할 게 없네, 이거. 미드 밀어야겠다, 그냥. 좀.
이
지금 용으로 딱히 뭐 할 게 없어요. 아, 근데 야쏘 너무 열심히 미는데? 에코 너무 늦었다, 저거.
그래야 한다면
이렇게 날도 가시나. 저기 앨리스랑 둘 다 용이니까 그러지 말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도 가시나.
크나큰 고통을 위해.
아, 니달리 있어? 오케이. 좋아.
어떻게 되나 보자.
아, 이거 엉덩이 빠졌는데 어떻게 안 되냐? 아, 아, 슈레.
그렇다면 소환사여
아, 슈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가온다.
에코 지냐? 좋잖네 저거. bottom 밀러 가야겠다. 나는 bottom 밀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코 왔다 왔다 왔다. 내가 가야겠다. 에코 야스오랑 하기 힘들어 보인다. 진짜.
고통을 위해.
이게 짜증나는 게 결국 야스오는 계속 top만 간단 말이지. 이러면은 경험치 차이가 나. 그래서 내가 계속 주기적으로 top 라인 밀린 거 먹어주면서 경험치 차이를 메꿔야 되는데, 내가 근데 맞아 이득을 못 봤다? bottom에서? 그 순간 야스오가 나를 이기게 되는 거야. 030을 했지만. 이게 그냥 top만 가는 top이 오히려 더 좋아요. 오히려 라인 망해갖고 top만 밀어 아무런 신경 안 쓰는 그런 애들이 나은 것 같아 요즘에.
그렇다면 좋다.
짜증나. 일부러 라인전 망할까 생각도 할 수 있어. 이게 일부러 한두 번 던지는 거지. 그 다음에 애들이 top에 신경 안 쓰면 계속 top 밀면서 CS farming하면서 크고. 아, no, no. 그럴 리가. 그래도 먹는 건 더 줄 수 있다. 이거 은근히 전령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야, 되겠냐 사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그럼 두 개가 동시에 나오는 건데 OP지 그럼. 내가 그렇게 모자란가요? 나 저거 못 써. 와드 박느라 맨날 쓰더라. 와드 박는데 맨날 저거 받고 있어갖고 난 저거 못 쓰더라. 내가 그렇게 모자란가요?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나오고. 라인 나왔어요. 이거 라인 밀면 나와요? 아니, 이미 나왔는데 라인 하나 더 밀고 싶어요 그냥. 900, 라인이 915원이거든요.
적을 처치.
이거 3개 다 먹으면 좋아. 미드에서 소소한 이득 좋았다. 이거에다가 나는 핑화를 하나 더 산다. 찹 toplaner 핑화를 2개나 사는 좋아.
한 번만 클릭.
매우 좋다. 이길 수 있다. 에코 위험하다. 블라디 강하다. 에코가 더 세다. 좋아. 저래도 한방딜을 조심해야 한다. 조심해라. 우리 에코 궁 있으니까 절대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우리 야스오는 3방 간다.
나누면 배가 되지.
학살 중입니다.
그냥 top 커버지. 아, 진짜 야스오 저거 개 짜증나요 저러면. 아니 진짜 맨날 top만 가서 CS 먹고 어떻게든 클라 그래요. 구질구질하게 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씨발, 결국에 지는 CS 먹고 언제가 잘 크거든, 저거. 나는 우리 애들 커버 쳐줘야 되는데. 짜증나죠? 여기 야쏘 있...
비참함 남는
이리 와봐. 아, 저 폭탄 열매 없애야 돼, 진짜. 그거 왜 만든 거야. 저게 막 뚜벅이들이요? 막 벽 넘어가라고 만든 건 줄 아세요? 아니요. 야스오, 에코 이런 애들 매드무비용이에요, 저거. 그냥 이동기 화려한 애들 이동기 하나 더 얹어준 거라고, 저거. 야, 뚜벅이가 저걸 쓸 일이 있냐고. 야, 이동기 빠른 놈이 먼저 가서 저걸 팍 하고 치지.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와, 개쓰레기다, 앨리스. <laughs> 내가 그렇게 모자란가요?
고통을 위해.
일인걸까요? 오늘도 내일도. 아, 아니야, 저거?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뭐야, 야스오한테 다 죽었다고?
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
나 씨발 이해가 안 가는데? 전혀 죽을 상황이 아니었는데? 와, 야스오 갑자기 크네, 이러면. 와, 미친 새끼들 진짜. 와, 이걸 이렇게 비벼버린다고? 하, 야, 그럼 나 야스오한테 1대1 지지도 몰라, 이런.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아, 야스오 하나 더 미나, 이거? 욕먹고 싶은데. 아, 진짜 개또라이 새끼, 이거. 진짜 나 존나 백도충이야. CS밖에 안 먹어. 씨발, top 안 내려가세요?
어떻게 될지 보자고.
딸 라인을 안 가요, 딸 라인을.
그래야 한다면
아, 진짜 개또라이 새끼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클릭하라고.
아, 욕하고 싶다 진짜. 아, 우리 팀원들은 야스오 저러고 있는데 뭐 올 생각을 하네요. 씨발. 바론 치워 그럼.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내 몸은 실추된 지 오래.
야스오 있으니까 이거 먹을 수 있다. 야스오 없어도 먹겠는데 근데. 하면 bottom 먹으러 가긴. 어?
내가
제압되었습니다.
좀만 일찍 쓸걸
지 않을
더블
전멸. 견제해줄라 그랬는데. 씨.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씨.
지치지도 않고 덤벼드는 거야.
또 이렇게 1레벨 차로 욕먹으면 또 16맵 구간이면 걔네 아마 동시에 되는지 물어본 것 같은데 내가 동시에 3개를 컨트롤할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좋으면 왜 안 쓰겠니?
날 지배하지.
돈 많긴 한데 이거. 아마도 그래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가지고.
한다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야, <laughs> 내 야스오 잡았어, 씨. 아, 진짜 야스오 못하게 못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이거 니달리 집 가는 거 막으면 개이득 아니냐? 이거 궁만 걸어도 잡겠는데. 근데 궁을 못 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뚜벅이 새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짜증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더 다가오면 한 번쯤 들어와 주지 않을까? <laughs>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니달리가 집 못 가게만 막으면 이득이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까지 가야지. 내가 그렇게 모자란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까지 따라간다. 야, 임마, 내가 존나 뚜벅이라고 무시하냐? 엄마, 너 내가 존나 뚜벅이라고 무시하냐?
당했습니다.
기다려야겠다. 수능전이니까 빡겜. 좋아.
승리!
좋은 빡겜이었다. 좋아, 좋은 빡겜이었다. 인정? 인정. 좋아. 누구 줄까? 앨리스타 아름. 좋아. 패패승. 좋아. 와, 명예 2개 받았어. 와. 와, 좋아. 아, 좋아. 이런 판. 예. 자, 좋아. 매우 좋아.